특히 사고력 수학은 그냥 일주일에 꼴랑 한 번, 두 시간을 가지고 사고력을 키운다? 어렵습니다. 안녕하세요. 일이삼 미니쌤티비의 김민희입니다. 자, 우리가 수학에서 매년 빠지지 않고 나오는 주제가 있죠. 그 중에 대표적인 한 가지가 선행냐 심화냐 라는 주제고요. 두 번째는 아마 이거 아닐까요? 바로 사고력 수학입니다. 사고력 수학 해 마라. 사고력 수학 하는 친구들 고할까요? 스탑할까요? 매번 수도 없이 나오는 질문 중에 대표적인데요. 자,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버전으로 사고력 수학 하지 마세요 유형 세 가지와 사고력 수학 하세요 유형 세 가지를 정리해 봤습니다. 자, 지금 사고력 수학을 할까 말까 고민이신 분들, 그리고 사고력 수학 하면서도 계속 할지 말지 여전히 고민이신 분들, 이 영상 끝까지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먼저 사고력 수학 하지 마세요. 첫 번째 유형은 바로 아이가 또래보다 수학 진도가 느린 아이는 하지 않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우리가 수학을 좀 느리다 또는 부족하다라고 말하면 아, 우리 아이인가? 라고 생각하시는 경우가 많은데요. 이렇게 생각하시면 쉬우세요. 내가 일 학년 교재를 샀어요. 근데 우리 아이가 이거를 좀 풀기 싫어하고 오래 걸리고 많이 틀리고 말이 무슨 말인지 못 알아듣고 이러면 또래보다 평균적으로 조금 느리다고 할 수 있어요. 자, 느리다는 것은 못하다는 것을 절대 의미하지 않습니다. 아이들마다 실력이라는 거는 어, 연령에 따라서 이렇게 터지는 타이밍이 다 다르기 때문에 이런 모습만 보고 좌절하시면 절대로 안 되고요. 다만 이 친구들은 수학에 대해서 조금 더 시간을 천천히 갖고 학습을 하는 것이 중요한데요. 왜 이런 친구들한테 제가 추천하지 않는 이유는 어머님들이 못 기다리세요. 아이가 또래보다 자기 학년 문제집을 푸는데 많이 틀리고 못 알아듣고 자꾸 모르겠다고 하고 풀기 싫어하면 일단 그거부터 엄마가 너무 짜증나니까 도무지 사고력 수학을 진득하게 물어보면서 너는 어떻게 생각했니? 이런 여유가 생기지가 않는다는 게 좀 안타까운 마음입니다. 그래서 이런 친구들은 제가 예전에는 사고력 수학 하라고 많이 권장을 했거든요. 근데 이런 친구들은 교구로 가서도 터득하는 시간이 좀 많이 걸려요. 그래서 이런 걸 내가 진득하게 기다려주기 좀 어렵다고 생각하신 경우에는 그냥 사고력 수학 하지 마시고 문제집으로 재학년에 맞춰서 꼼꼼하게 복습을 시켜 나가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기초력만 잘 닦아져 있으면 좀 우리가 선행이라는 좀 욕심을 좀 내려놓고 고학년부터 예습을 나가면서 선행의 타이밍을 좀 만들어낼 수 있거든요. 그래서 나중에 질려버리지 않을 그런 기초력만 만들어 놓으셔도 충분히 수학을 해나갈 수 있습니다. 자, 사고력 수학 하지 마세요. 두 번째 유형은 바로 바쁜 엄마입니다.
바쁜 어머님들이 내가 사고력 수학을 집에서 봐주기 어렵기 때문에 우리가 학원을 보내거든요. 근데 수학이란 과목 자체가 아이러니하게도 학원을 보낸다고 끝이 아니에요. 특히 초등학교 시기에는 더더욱 그렇습니다. 내 손을 떠난다고 다 떠나는 게 아니라 수도 없이 체크를 해줘야 되는데, 특히 사고력 수학은 그냥 일주일에 꼴랑 한 번, 두 시간을 가지고 사고력을 키운다? 어렵습니다. 항시 엄마가 물어봐주고 어떻게 생각했는지, 오늘 선생님은 무슨 이야기로 개념을 전달했는지, 너가 모르는 문제를 선생님은 어떻게 설명했는지, 어떻게 이 문제를 푸는 게 좋겠다, 이 문제는 어떤 뜻을 의미한다, 이런 것들을 아이가 사고하면서 듣고 왔다면 잘 기억할 수 있거든요. 근데 그런 것들 터치가 전혀 없는 너무 바쁜 어머님들은 그냥 사고력 수학학원 보내지 마시고 교과나 연산을 꼼꼼하게 시키셔서 나중에 뭐 중등고등 할 때 우리가 꼭 필요한 것들만 가져가시는 게 좋습니다. 너무 욕심을 부려서 이것저것 다 시키는 경우, 아, 내가 기껏 사고력 수학 이렇게 비싼 돈 내고 이 년 삼 년 보냈더니 결과가 없네? 라는 생각을 하실 수가 있어요. 내가 좀 터치를 좀 최대한 덜하고 복습 좀 시키면서 학습 결과 나왔으면 좋겠다, 이런 어머님들은 그냥 연산과 교과 쪽으로 가시는 것을 추천드릴게요. 무리하게 바쁘고 충분한 대화를 나눠줄 수 없는 어머님들은 사고력 수학 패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사고력 수학 하지 마세요. 세 번째 유형은 바로 문제풀이를 주입시키는 학원과 선생님을 만났을 때입니다. 이런 경우에는 빨리 손절하는 것이 필요한데요. 어린 저학년 친구들은 우리가 수업을 같이 엄마가 들어가지 못하니까 학원에서 진짜 이 선생님이 사고력 수학 문제풀이를 주입하는지 아닌지 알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아이한테 물어봐야 돼요. 학원을 갔다 와서 선생님 뭐라고 설명했어? 선생님 이렇게 풀래? 라고 말이 첫 번째 나온 친구들 처음에 그럴 수 있어요. 근데 이렇게 풀래? 근데 왜 이렇게 풀라고 했어를 계속 육 개월이고 일 년이고 기억을 못 해오잖아요. 그러면 손절하는 것이 맞습니다. 근데 선생님 일 년 동안 낸 사고력수학 학원비 너무 비싼 거 아니에요? 그렇게 일 년 동안 기다리고 지켜볼 거라면? 아니에요. 그런 경험을 쌓으시다 보면은 점차 아, 수학 학원을 보냈을 때 여기 학원은 꽤 개념과 원리에 초점을 맞춰 설명하는 학원인 것 같아. 그런 선생님을 만난 것 같아. 포인트를 빨리 캐치할 수 있기 때문에 나중을 위해서 우리가 적금을 붓는다고 생각을 하시고 그 기간을 너무 소모적이라고 생각하실 필요는 없어요. 하지만 이 년, 삼 년을 계속 보내고 나 이거 몰랐다 라고 하시면 체크하지 못한 학부모님 책임도 없다고는 할 수 없습니다. 어쨌든 사고력 수학은 풀이를 주입시키는 게 목적이 아니에요. 그거는 수능을 얼마 남겨두지 않은 그런 수험생 친구들한테 보통 하는 문제풀이 방식이기 때문에 그렇게 지금 당장 급한 친구들이 아닌 너무나 시간적 여유가 많은 친구들한테는 수학에 대한 티키타카를 많이 해주면서 사고력을 자극시켜주는 게 필요하거든요. 근데 우리가 학원에서 진도라는 테두리에서 갇혀있다 보니까 오늘 이거 끝내야 돼, 다음 주에 이거 끝내야 돼, 삼 개월에 이 교재 끝내야 돼 라는 거에 대해서 너무 압박이 심한 경우에는 사고력 수학 문제도 풀이를 주입하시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런 경우 절대로 사고력 수학의 효과를 보실 수가 없기 때문에 반드시 패스하시고 주변에 소문 내주세요.
다른 친구들이 그 학원 가지 않도록. 네. 자, 이렇게 사고력 수학 하지 마세요에 해당하는 유형 세 가지를 살펴봤고요. 지금부터는 사고력 수학을 적극 권장, 적극 추천하는 하세요 유형 세 가지입니다. 자, 먼저 첫 번째는 유아 때 교구에 노출된 친구들 사고력 수학 꼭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유아 때 교구에 노출된 친구들은 이미 교구를 만지면서 생각하는 게 많이 길러졌어요. 우리가 문제를 통해서만 사고력을 기를 수 있다고 생각하시는 경우가 많은데요. 사고력 수학은 도구를 만졌을 때 훨씬 더 사고력을 깊이 끌어갈 수가 있거든요. 근데 그거를 말랑말랑한 유아 때 했다? 그러면 이미 수학적 태도 자체가 되게 유연성이 높아지고요. 그런 친구들한테 문제를 알려주면서 사고력 수학 문제에다가 너가 배운 개념을 이렇게 적용하게끔 그런 시기를 갖게 되면 수학적 사고력이 굉장히 커지게 됩니다. 그래서 유아 때 교구를 좀 노출시킨 친구들은 사고력 수학 문제를 푸는 시기를 절대 놓치시지 마시고 반드시 시키시면 중학교, 고등학교 때 점점 점점 그 빛을 발할 거라는 걸 꼭 믿어보시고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사고력 수학 하세요. 두 번째 유형은요. 수학에서의 목표가 최상위권 친구들입니다. 좀 더 구체적으로 얘기하자면 영과고나 의대만큼 최상위권을 생각하는 친구들의 경우 사고력 수학을 적극 권장합니다. 자, 물론 영과고나 의대는 준비하는 트랙이 좀 다르다고 할 수 있는데요. 그래도 이 두 가지를 고려하는 친구들은 수학에 있어서만큼은 굉장히 우위에 있다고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최상위권에 좀 수학 좀 한다라는 친구들은 이 두 가지 트랙에서 우리가 진로의 방향을 결정할 수 있다라고 해도 무방한데요. 이런 경우 사고력 수학을 통해 조금 더 깊이 있게 들어가고 수학에 대한 생각 자체를 넓게 만드는 작업을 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단순히 교과에서만 우리가 승부를 보는 것이 아니라 훨씬 더 유연한 문제에 대해서 훨씬 더 깊이 있는 문제를 우리가 다루는 그런 시험에 노출되기 때문에 사고력 수학이 그럼 그런 시험의 문제를 준비에 도움이 되냐? 이 도움이 문제의 풀이랑 직결된다라고 볼 수는 없고요. 문제를 바라본 시각적인 힘을 키운다라고 볼 수 있어요. 아이가 어떤 어려운 문제를 만났을 때 이 문제를 만나고 내가 이 문제를 통해서 익힌 이 힘을 가지고 풀지 않은 다른 문제 적용을 해보는 시도, 그리고 시도를 해서 내가 최대한의 어떤 문제의 적용 능력을 넓혀가는 이런 힘, 이런 것들은 사고력 쪽에서 굉장히 많이 연습을 하게 되거든요. 교과는 생각보다 심화든 기본이든 응용이든 정해진 문제 유형 풀이 있어요. 하지만 사고력은 그것보다 훨씬 더 넓은 범주의 문제 유형들을 다뤄볼 수가 있기 때문에 수학에 대한 유연성을 계속 오랫동안 유지하고 자극시켜 줄 수 있는 그런 경험을 무조건 가져다 줍니다. 그래서 반드시 수학 최상위권을 목표로 한 친구들한테는 사고력 수학을 적극 추천합니다. 사고력 수학 꼭 하세요. 마지막 세 번째 유형은요. 시킬 수 있을 때까지 끝까지 시켜보겠다고 생각하시는 학부모님들의 자녀의 경우 적극 추천합니다. 우리가 사고력 수학은 단타로 치고 빠지는 수학이 절대 아니에요. 이게 뭐 연산도 아니고 수능이나 내신을 앞두고 여기 한 단원만 끝내는 이런 수업이 아니잖아요. 한 달 배워서 얻을 수 있는 그런 능력이 아니에요. 그랬다면 누구나 다 사고력을 기를 수 있겠죠.
이거는 굉장히 장기간 동안 오래 숙성시키듯이 그렇게 길러내는 과목이기 때문에 이 사고력 수학을 할 때는 꽤 장기로 보셔야 됩니다. 아, 내가 삼 학년 때 사고력 수학 시작해도 될까요? 시작해도 돼요. 길게 보실 거면 시작해도 돼요. 근데 사 학년만 돼서도 내가 또 갈등할 거다. 그럼 하지 말라고 말씀드리거든요. 이런 것처럼 저학년 때 사고력 수학 내가 들어가겠다 라고 생각하시면 우리 아이가 진짜 토할 때까지 <laughs> 시킬 수 있겠다 라는 마음을 일단 하셔야 돼요. 우리 아이가 선행 나가고 중등 들어가서 심화하고 중등 심화 너무 벅차하고 그럴 때는 조금씩 사고력을 뺄 수 있거든요. 할 수 있는 데까지 내가 최대한 끝까지 지원하겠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사고력 수학을 언제든 고민하시더라도 그냥 고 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사고력 수학 하지 마세요, 그리고 하세요 유형 세 가지 살펴봤는데요. 계속 고민이 많이 되신다면 이 영상을 계속 반복해서 보시면서 생각을 정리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마시고요. 저희 다음 영상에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